안녕하세요, 옆집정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까칠한 포인세티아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그 식물. 하지만 깐깐하고 까칠하고 손이 많이 가는 식물입니다. 오늘은 포인세티아 정보 먼저 살짝 보고 분갈이, 물주기 같이 해볼게요. 알고 키우면 정말 쉬운 포인세티아의 모든 것. 식물 정보, 예쁘게 물들이는 방법, 분갈이, 물 주는 방법, 키울 때 주의점 같이 알아볼게요. 보기만 해도 따뜻하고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는 포인세티아. 시월 중순부터 화원에서 많이 보실 수 있어요. 겨울에 많이 볼 수 있는 것과는 다르게 추운 온도를 매우 싫어합니다. 키우는 최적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최저 팔 도 이상, 최고 삼십 도 이하에서 키워주셔야 해요. 너무 더우면 꽃이 피지 않고 너무 추우면 잎이 떨어집니다. 또 온도차가 낮밤으로 너무 클 경우에는 줄기만 커지기도 합니다. 이 포인세티아는 십일월에서 일월까지 꽃이 예쁘게 피는데요. 꽃말은 축복, 축하, 행복, 온 마음을 다해 축하해입니다. 선물하기 참 좋은 식물이죠. 포인세티아는 삼, 오, 칠, 구 그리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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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일처리 요 두 가지만 알면 참 예쁘게 키울 수 있어요. 삼, 오, 칠, 구는요. 삼월에서 오월 포인세티아 줄기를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칠월 분갈이 해주시고 그 이후에 가지치기 해주실 때 그 가지로 삽목을 해주시면 됩니다. 삽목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건 제가 칠월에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그리고 중간중간 끝을 다듬어 주시면 화분이 풍성해집니다. 자, 구월 단일 처리를 시작해 주세요. 집 안으로 들여와서 박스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일일일삼 단일처리 기억하세요. 열한 시간은 깨어있고 열세 시간에서 열네 시간은 자야 하는데요. 열한 시간은 충분히 햇볕을 봐야 하고 열세 시간은 빛이 차단된 상태에서 방해받지 않아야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종이 상자로 빛이 들어오지 않게 화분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얼마나? 하루에 열세 시간 정도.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 박스를 씌워서 재워주시고 아침 일곱 시에서 여덟 시에 깨워주셔야 해요. 구월부터 꼭 기억하세요. 포인세티아는 최소 육 주에서 십 주 정도는 단일처리를 해주셔야 예쁘게 물든 포엽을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포인세티아 분갈이 같이 해볼까요? 오늘 분갈이 해볼 포인세티아는 빨간색은 캔들라이트, 분홍색은 핑크벨이라는 품종이에요. 가운데 노랗게 보이는 열매 같은 것이 바로 꽃이랍니다. 포인세티아 분갈이를 하실 때에는 주의하실 사항이 한 가지 있어요. 포인세티아는 분갈이를 매우 싫어합니다. 까칠한 성격이 있어서 분갈이를 싫어하지만 그렇다고 포트묘에 계속 둘 수는 없죠. 먼저 크기에 맞는 화분을 정해주시고 깔망을 깔아주세요. 깔망을 깔아주신 뒤 배수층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중립 마사토와 소립 마사토를 섞어서 배수층으로 사용해 볼게요. 마사토를 채워서 배수층을 만들어 주실 때에는 화분 크기의 오분의 일 정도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흙은 화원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흙이에요. 화분에 흙을 채워주시고 포트묘를 빼줍니다. 포트를 살살 주물러 주셔서 분리해 주시고요. 안 빠질 때는 하단의 구멍을 쓱 밀어주세요. 포인세티아는 까칠한 성격이 있어서 분갈이를 매우 싫어합니다. 이렇게 꽃이 피어 있을 때에는 뿌리 정리를 절대 하지 마시고 포트에서 분리한 그대로 심어주세요. 이게 포인트예요. 기존 포트 흙채로 털지 말고 심어주세요. 자, 높이 봐주시고 흙 채워 넣어주세요. 흙은 절대 꾹꾹 누르지 마시고요. 흙을 소복소복 골고루 채워주시면 됩니다. 흙을 어느 정도 채워주셨으면 흙이 평편해질 수 있게 화분을 한번 털어주시고요. 그리고 난 뒤 흙이 다 들어가지 않은 부분에 수저나 삽을 사용해서 흙을 채워주세요. 작은 화분의 경우에는 삽보다는 수저를 사용하시면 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어요.
식물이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살살 눌러주세요. 흙까지 한번 다 담아 보았는데요. 이번에는 캔들라이트도 같은 방법으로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포인세티아 분갈이의 포인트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포트묘 그대로 뿌리 정리 절대 하지 마시고 포트에서 분리한 채 그대로 흙도 털지 말고 심어주세요. 포인세티아 분갈이 이후에 물 주시는 방법은 다른 화분에 분갈이 이후 물 주는 방법과는 조금 다릅니다. 포인세티아가 까칠하다고 말씀드렸죠? 잎이나 줄기에 물이 닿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포인세티아는 주둥이가 좀 긴 조리개나 생수병 등을 사용해서 조금씩 화분을 뺑 둘러가면서 흙에 바로 물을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줄기나 잎에 물이 닿지 않게 물을 주는 것. 두 번째, 한 곳에만 물을 주지 말고 화분을 삥 둘러가면서 골고루 물주기. 자, 물이 빠지면 마사토를 얇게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마사토는 후에 화분에 물을 주실 때 흙넘침도 방지해주고 또 식물을 지지해주는 역할이 있어요. 마사토를 올리실 때에는 위에 얇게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군데군데 수저나 삽으로 마사토를 올려놓으시고 손으로 얇게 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분갈이한 화분 위에 마사토까지 다 올려주시면 화분 분갈이 완성! 고생하셨어요. 포인세티아 키울 때 주의점이에요. 포인세티아는 물을 주실 때 잎에 분무를 하거나 위에서 샤워기나 조리개로 물을 주시면 절대 안됩니다. 흙에 바로 주세요. 꽃이나 줄기에 물 닿는 걸 정말 싫어합니다. 꽃이 있는 다른 식물도 마찬가지인데 꽃이 피어 있을 때는 꽃에, 꽃에 물이 닿게 주시면 꽃이 빨리 시들거나 퇴색해버려요. 봄, 여름, 가을, 가을에는 흙이 촉촉하게 유지해 주시고 겨울에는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나무젓가락으로 찔러 보아서 상태를 한번 보세요. 잎이나 줄기에 상처가 나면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요. 이 진액은 아이나 애완동물에게 치명적입니다. 손에 묻었을 경우 바로 씻어주시고 잎에 묻었을 경우에도 빨리 닦아주세요. 잎에 묻었을 경우에 빨리 닦아주지 않으면 하얗게 진 얼룩이 그대로 남게 됩니다. 포인세티아는 빛, 바람 좋아해요. 통풍이 잘 되는 양지 그리고 반양지에 놓아주세요. 가격대가 높지 않으면서 겨울 느낌을 만끽할 수 있는 포인세티아. 조금 까칠하고 예민하지만 키우는 재미가 있고 또 커가는 재미가 있어요. 꽃말도 축복, 축하, 행복, 온 마음을 다해 축하해이니 선물하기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분갈이한 포인세티아가 커가는 모습도 간간히 보여드릴게요. 언제든 편할 때 놀러오세요. 옆집 정원이에요.